잠자리에 들어가는 아이들입니다. 볼까요? 루시, 다음에 루이, 다음에 맥스, 다음에 슈가, 다음에 레옹, 메리, 에코, 다음에 덕순이, 토토, 찰스. 우리 아가들 오늘 봉사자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신나게 뛰어놀고 간식도 많이 먹어서 저녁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누워서 자고 있어요. 우리 애기들 처음으로 오늘 저녁밥 애들이 다 거부했어요. <laughs> 내일은 간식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볼까요? 루시, 루이, 슈가, 맥스, <laughs> 메리, 에코, 다음에 레옹, 다음에 덕순이, 토토, 찰스. 아이들 오늘 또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작은 동생들이 땡깡 부려도 우리 형 누나들이 잘 참아주고 양보하고 있어요. 세상에서 제일 착한 꼬물이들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세요.